이머시브 심 장르의 전설적인 작품이 무려 약 삼십 년 만에 리메이크 되었습니다. 이전 루킹글라스 스튜디오의 워렌 스펙터가 제작을 맡은 이 시스템 쇼크는 이천이십칠 년 인류를 말살시키려는 계획을 내세운 이 미친 에이아이 쇼단을 저지하기 위해 시타델 스테이션으로 들어간 어느 한 해커로 플레이하게 되며 필드 내 해킹을 해서 뭐 정보를 빼내거나 잠긴 문을 열거나 감시 카메라를 파괴하는 등 그 당시 꽤 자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해 엠에스 도스 시대에 가장 신선한 충격을 준 타이틀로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 만약 이 작품이 없었다면 켄 레빈의 바이오쇼크나 이온스톰의 데이어스 엑스, 아케인의 프레이와 디스아너드란 이 굵직굵직한 타이틀들이 없었을 겁니다. 그 정도로 후에 엄청난 영향을 준 혁신적인 이머시브 심 타이틀이었죠. 이 전설적인 아이피의 리메이크 작업을 무려 구십 년대 고전 게임들을 리마스터링해 오늘날의 플랫폼으로 이식 작업만 해대던 나이트 다이브 스튜디오에게 맡겼다는 것이 약간 불안하기도 했습니다. 뭐 역시나 <laughs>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는 나이트 다이브 스튜디오의 역량을 확인할 수 있는 리메이크 타이틀이었습니다. 뭔가 리메이크라기보다는 리마스터 업그레이드 같은 느낌을 줍니다. 원작 그대로 빼다 박아 현대적인 비주얼로 재탄생시킨 건 좋습니다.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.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의 레벨 디자인과 접근성, 편의성은 그냥 너무 촌스럽고 구립니다. 거진 천구백구십사 년 원작 레벨 디자인을 그대로 빼다 박아 넣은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너무 복잡하고 불친절한 설명들, 어색한 전투까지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는 최대한 원작만 살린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. 레지던트 이블 포 리메이크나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와 같은 올해 출시한 리메이크 게임들과 좀 비교해보자면 이 두 게임은 어떻게든 레벨 디자인과 접근성을 최대한 잘 변형시키고 개선시켜 신규 유저들과 올드 팬들을 모두 끌어모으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보이곤 했습니다. 다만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는 그냥 원작 올드 팬들만을 위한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. 시스템 쇼크를 알고 싶은 신규 유저들은 이 게임을 접하게 되면 계속 길을 헤매고 또 헤맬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제대로 감을 잡기가 어려우며 마킹 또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각종 오브젝트에 대한 설명은 이해하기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적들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퍼즐 또한 직관성이 매우 부족합니다. 물론 시스템 쇼크 자체가 이런 다양한 레벨을 돌고 탐색하면서 뭐 새로운 루트를 개발해 자유롭게 이동하는 이 깊이 있는 이머시브 심 게임 플레이가 핵심이므로 이머시브 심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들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게임이 될 겁니다. 근데 요즘 게이머들에게는 상당히 힘든 게임이 될 거예요. 옛날 게임들은 대체적으로 불친절한 설명과 불편한 조작감으로 이뤄진 게임들이 꽤 많았거든요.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도 그 감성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. 각종 인터페이스 유아이가 화면을 막 먹을 정도로 되어 있진 않고 인벤토리도 충분히 잘 개선시켜 편의성에 어느 정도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지만 무려 삼십 년 전 게임을 리메이크 한다는 것이 솔직히 좀 어렵긴 어려울 겁니다. 나이트다이브 스튜디오에게는 정말 벅찬 도전이겠지만 한편으로는 어려운 도전이기도 할 겁니다. 그래서 무려 칠에서 팔 년 동안 개발을 하고 연기를 하고 엔진도 교체하고 여러모로 개발 난항을 겪은 부분들이 많았거든요. 결과물을 보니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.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의 시작은 원작과 동일합니다. 여러분은 가상의 이천칠십이 년 미래 속 해커가 되어 시타델 스테이션을 점령 중인 미친 에이아이 쇼단의 거대한 계획을 저지해야 합니다. 시타델의 좁은 복도 속 돌연변이들과 포탑 등 플레이어를 괴롭히는 적들이 정말 많고 다양한 오브젝트들과 상호작용하며 이 물건이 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 물건인지 대충 파악해 나가며 진행해야 하죠. 그러면서 새로운 무기도 얻고 잠긴 문을 해금하는 뭐 액세스 카드도 얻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새로운 레벨로 진입하게 됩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혹은 암호 코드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면 주변 곳곳마다 있는 문서나 로그 등을 훑어보며 확인해야만 하죠. 미로 같은 지도도 계속 살펴봐야만 하고요. 전투는 너무 어색하기만 했습니다. 타격감만 좀 찰진다면 정말 할만했을 것 같지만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는 렌치나 피스톨이나 샷건이나 타격감이 모두 밋밋하기만 했습니다. 렌치는 무슨 허공에 대고 휘두르는 것 같이 느껴지며 피스톨이나 샷건 또한 조준하는 것도 그렇고 신경을 많이 쓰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무기 디자인 자체는 괜찮았지만 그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한 거야? 시스템 쇼크 리메이크는 원작 팬들이 하기엔 매우 훌륭한 리메이크일 수도 있겠지만 신규 유저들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리메이크가 될 겁니다. 시각적으로 정말 많은 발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원작 그대로 빼다 박아 복잡하고 옛것처럼 느껴지는 구식 레벨 디자인, 어색한 총기 타격감으로 인해 지루해지는 전투, 불친절한 설명, 복잡한 조작감 등 구십사 년도식 감성을 그대로 집어넣은 타이틀입니다. 그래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부분들이 몇몇 존재하기는 해요. 컴퓨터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해킹하는 이 해킹 섹션은 정말 놀라웠고 세밀한 적들의 모델링들, 그리고 수많은 상호작용 오브젝트들과 애니메이션들까지 변화한 부분들이 꽤 많긴 하나 뭔가 좀 더 개선되어야 하는 게임처럼 보였습니다. 충분히 원작 팬들에게 놀랄만한 부분들이 많으며 Enhanced Edition으로 즐긴 유저분들도 한 번쯤 즐길만한 리메이크 타이틀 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게임컬러의 빅비였습니다. 반지의 제왕 골룸 후기와 시간교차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위 재생 목록을 눌러주세요. 구독과 추천은 업로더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